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좋은 생각하고 좋은 말하고 좋은 행동하면 좋은 날 됩니다. 조선 음, 건국 그 직후에 그 정도전이라는 사람이 참 그 영향력이 많았습니다. 근데 정도전을 보면 말입니다. 이 조선 땅을 말이요, 풍자적으로 써놓은 글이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 특색을 아마 나타낸 것 같은데, 저는 청풍명월, 충청도 출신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청풍명월을 좋아해요. 청풍, 맑은 바람과 맑은 달, 아, 이거 얼마나 좋아해요. 청풍명월. 충청도. 경기도는 뭐냐? 경중미인이라. 거울 속에 비친 미인이라 이거죠. 뭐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경기도. 전라도는 뭐냐? 풍전세류라. 풍전세류. 바람에 하늘거리는 버드나무 이파리 같다. 이 줏대가 없다 이거지요. 이랬다 저랬다. 아, 이게 좀 그런가? 응? 나쁘게 설명을 해야지 되는 건가? 좋게 설명을 해야지 되는가? 풍전세류. 어떻게 보면 또 좋은 말 같아요. 바람에 하늘거리는 버드나무. 강원도는 뭐냐? 암하노불이라. 바위 아래 앉아있는 늙은 부처라. 과묵한가? 강원도 사람들이. 함경도는 뭐냐? 이전투구라. 어? 이전투구. 뭐요? 진흙탕에 개싸움하는 것 같다, 이게. 그, 그 성격이 아마 과격한 건 아닌가? 어? 진흙탕에 개싸움하는 형상이라. 경상도는 뭐냐? 경상도. 이건 송죽대절이라. 송죽대절. 소나무, 대나무 같이 굳은 아주 철개가 있는 사람들이라. 아, 경상도 뚝심 있는 사람들이다. 아, 뭐 이런 거. 아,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는다 이게요. 전라도는 요랬다 저랬다 하고, 그럼 경상도는 아, 아주 대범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정도전이 말이요, 그 전라도에 가서 매를 맞고 왔는지, 응? 하여튼 그렇게 써 있어요. 황해도는 뭐냐?
풍, 춘파투석이라. 춘파투석. 어? 물결에 던지는 돌멩이다. 음? 평안도는 뭐냐? 평안도. 산림맹호라. 산속에 사는 사나운 호랭이라. 사나운 호랭이. 이건 지금하고는 이제 안 맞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 말이 뭐 맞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그 사람 생각이에요, 그 사람. 정도전이라는 사람이 이 조선시대의 팔도를 논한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한 번은 생각해 봐야죠. 여기에서 아, 나는 뭐가 약한가, 뭐가 강한가. 아, 나는 좀 생각이 너무 좀 어, 풍전세류는 아닌가. 풍전세류가 됐다면 어? 또 아마노블같이 또 이런 것도 또 생각해보고. 그래서 오늘은 아, 그 정도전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구나. 어? 청풍명월, 그건 뭡니까? 어? 어? 바람은 깨끗하고 뭐 달은 밝고 그 어떻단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지 청풍명월에 살아서 그런지 이제 환경은 좋은데 잘들 살진 못해요. 그냥 그냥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팔도를 얘기한 정도전 얘기 잠깐 했습니다. 그냥 웃고 지나가세요. 그냥 그런, 그런, 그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오늘 나는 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의 뜻을 가지고 여러분의 생각과 계획과 모든 것을 실천해 나가서 성취하는 하루하루 성취하고 또 보람 있는 그런 하루하루를 만들어 나가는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날 되세요. 누가 뭐래도 뭐 그건 남의 말에 신경 쓰지 마세요. 남은 남입니다. 남이 나를 알아요? 내가 남을 압니까? 내가 남을 알지 못하듯이 남도 나를 모릅니다. 나 하나 내가 바른 생각, 바른 정신, 바른 마음, 바른 행동을 해나가면 그게 바로 여러분의 인간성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는 말입니다. 뭐 어쩌니 저쩌니 그래도 진실하게 살면 평생 평안합니다. 진실한 사람은 어디 가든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 담대합니다. 근데 거짓으로 살고 위선으로 살고 뭐 속임수로 살고 뭐 눈가림으로 살, 눈가림으로 살면 마음의 평안이 없어요. 희한하지요. 그거 마음에는 말이요, 진실이 들어갈 때만 안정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있고 안정된 마음, 음? 그리고 사자같이 또 담대함도 있길 그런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날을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서 여러분이 사용하세요. 뭐 그거 아닙니까? 오늘 즐거움 없어요? 누가 나를 즐겁게 안 한다고요? 아, 그럼 내가 내 즐거움을 맹길어요. 그래서 가지고 누리세요. 사세요. 즐거운 날 되세요. 행복한 날 되세요. 복 있는 날 되세요. 그리고 그런 날을 맹길어 나갑시다. 그러면 여러분이 창조하면 됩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 안 하면 안 되지만 하면 됩니다. 감사한 날로 만들어 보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별잔소리 다 해요. <laughs> 그게 다 늙은이가 되면 그렇게 됩니다. 고맙습니다.